고시를 근거로 해서 9명으로 제한하고 있죠. 네, 그죠? 그죠?
경찰이 제한하는 게 아니라 서울시도
그래, 아니 그러니까 고시.
예.
그게 그러니까
고시하고 이번 3월 1일 날 집회는 일부에 대해서,
페어 해야 될 거 아니야? 페어.
일부에 대해서
예, 일부에 대해서만 그때 그 당시 조건을 붙여가지고 집회를 인원을 좀
아니, 아니 좌빨이랑 할 때 공정해야 될 거 아니야?
지금 저하고
공정.
20명인가 늘려준 거예요.
이거를 얘기하면 정말로 이기실 수 아니 고시가 불법력이 없다라는 걸 알고 계시죠?
예. 물론 선생님 나오다 다 알 수 있어요. 맞습니다. 다 알 수 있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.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
그거는 고시가 법적 효력이 없다는 걸 알고 계시죠?
우리가 하면 다 제재야.
우리는 경찰 국민들 입장에서 경찰이 고시를 세우든 뭐 서울시가 세우든 상관이 없다니까.
예.
법률의 규제를 받는 거지 국민들은. 선생님 알고 계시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고시의 법적 효력은, 예.
알고 계신데 심지어 고시에 구인이라고 돼 있는 거를 이제 더 이상 효력이 없다. 그러니까 20명이 나오죠. 그잖아요. 그잖아요.
아, 그 어떤 근거, 저는 그걸
사실 제일 중요한 게 판례잖아요.
그러니까 알아보고 말씀하시라고. 알아보고.
알았어요.
판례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
알아볼게요.
아니, 알겠어요.
알아볼게요.
판례를 기준으로 사실은
끝.
뭐 얘기해도 소용없다는 거 알아.
알아볼게요. 끝.
근데 판례가 이제 이미
갑시다, 갑시다.
끝.
3월 1일 날 그거에 대해서
알아보고 끝.
아니 국민들도 경찰들에게 피해를 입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
6월 말에 나왔으니까 사실은
아니 우리가 제3일절날 우리가 얼마나 개고생한 줄 알아요?
무조건 경찰들한테 우리가 괜히 시비 거는 게 아니라고요.
알았으니까 알아볼게요.
잘 알겠습니다.
끝.
예, 잘 알겠습니다.
그렇게 말이야.
예, 알겠습니다.
그러게 말이야.
저 그리고 경찰분도요. 아까 말씀하실 때 저 두 분이 경찰인 거 아셨으면서 왜 아까 정복 입은 경찰분이 와가지고 이쪽에 시민들 많이 모여서 이동해야 된다고 그럴 때 아무 얘기 안 하셨어요.
들어가시니까 안 돼요. 빨리 들어가세요.
예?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시민 이상 집회 지하철에도 시행을 하세요.